안녕하세요. 어찌하다보니tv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고 시작할까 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어찌하다보니tv가 구독자 수 100명이 되었습니다. 더욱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더더욱 사랑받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미니 스피커로 서브우퍼 어레이 중 하나인 End-Fire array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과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어찌하다보니tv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End-Fire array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End-Fire는 두 개 이상의 서브우퍼를 정축 방향, 즉 앞쪽으로 일렬로 배열하는 방식이고요. 물리적인 거리와 delay time을 적용시키면 좁은 패턴이 만들어져서 강하고 힘있게 원거리까지 방사가 가능한 기술입니다. 이때 앞쪽으로 방사되는 음압은 스피커의 수량에 따라 더해지게 됩니다. 대략적인 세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End-Fire를 만든 미니 스피커 수는 4개로 하겠습니다. 스피커마다 타겟 주파수 밴드는 low에 LR24로 360Hz에 적용시키고 high에는 LR24로 960Hz에 적용합니다. 미니 스피커는 9cm의 간격을 두고 앞으로 일렬로 배열합니다. 9cm의 간격은 960Hz의 4분의 1 파장에 해당하는 거리입니다. Delay time은 2번 스피커에 0.26ms를 적용시키고 3번 스피커엔 0.52ms를 적용, 마지막으로 4번 스피커에는 0.78ms를 적용합니다. 측정 마이크는 약 35cm의 거리를 두고 스피커 앞에 둡니다. 35cm는 960Hz의 한 파장의 거리입니다. Smaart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레벨 신호는 맞춰진 상태이고요. SP의 calibration과 각 스피커마다의 delay time도 적용되었습니다. 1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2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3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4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1번과 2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스피커에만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모든 스피커에 핑크 노이즈를 출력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측정 마이크를 스피커 뒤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거리는 앞쪽과 동일한 35cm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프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스피커로 만든 End-Fire array였습니다. 계산상으로 볼 때 random phase에서 81dB가 나오고 in phase에선 87dB가 나옵니다. 이번의 결과는 86.2dB 정도 나오므로 endfire가 잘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에서 캡처한 그래프를 보시면 엔드파이어 고유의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